꿈속에서만 꿀 것 같은 꿈을 꾸게 이뤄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3등 연습생 발표하겠습니다. 3등 연습생입니다. 걸그룹 서바이벌에 두 번째로 도전한 연습생입니다. 종합 득표수 29만 4,734표를 가져간 스톤뮤직 조유리 연습생. 네, 지금 조유리 연습생이 전혀 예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이 놀랐는데요. 네, 스톤뮤직의 조유리 연습생은 시작은 비록 F클래스였지만 이후 매평가에서 시원한 보컬과 댄스 실력을 뽐내며 본인의 가능성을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지난 순위 발표식에서 무려 15계단을 상승하며 3등의 이름을 올리고 최종 아이즈원의 멤버로서 이름을 올렸습니다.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3등까지 와서 그냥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저에게 기적을 선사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조유리 연습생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본인의 등수가 적힌 의자에 착석해주세요. 축하합니다. 내 거야 무대에 서지 못했던 유리양의 모습은 이제 옛날 이야기가 됐습니다. 앞으로는 아이즈원의 멤버로서 믿고 듣는 조유리, 믿고 보는 조유리 양의 모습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꿈으로 가득 채운 일기장, 내겐 긴 밤 꼬박 새운 메모리. 조금은 어리고 유치해 웃을지 몰라. 그땐 너무도 간절했던 모습들. 조금 힘들지 몰라, 울지도 몰라, 안 될 거라는 시선들. 그럴 때마다 내가 꿈꿔 미래를 그려봐. 힘들었던 시간은 이제 사라져버리고 밝은 빛이 되어 노래할게 널 위한 하모니. 너무나도 소중하게 꿈꿔왔던 비밀의 시간, 너와 나 간절히 기도했잖아. 첫 번째 나의 꿈으로 가득 채운 일기장, 내겐 긴 밤 꼬박 새운 메모리. 조금은 철없던 꿈이라 웃을지 몰라. 그래도 소중했던 추억들. 조금 힘들지 몰라, 울지도 몰라, 안 될 거라는 시선들. 그럴 때마다 내가 꿈꿔 미래를 그려봐. 힘들었던 시간은 이제 사라져버리고 밝은 빛이 되어 노래할게 널 위한 하모니. 너무나도 소중하게 꿈꿔왔던 비밀의 시간, 너와 나 간절히 기도했잖아. 많이 아프던 순간들, 또 많이 기다린 시간들, 때로는 주저앉아 쉬고 싶을 때 희미한 별빛을 꿈꾸면 언젠가 밝게 빛날 거야. 그렇게 믿으며 나 힘을 낼 거야.
We may not have all the answer. Oh, I know that we can change some of the things that are beyond our control.
와, 굉장히 허스키한데 너무 멋있어요.
And the vision of us might be blurry, but use your heart to see. Just follow the beat, the leader will lead you right back to me. I will go down to the crossroad.
와우.
I'll be straight to find you when you get lost in the
에너지가
와, 소름.
cloud. So I stand up tall.
와, 너무 잘하는데?
If by chance I fall, then I go down as the casualty of love.
와. 와. 와, 노래 진짜 잘한다.
Casualty, casualty.
힘들었던 시간은 이제 사라져버리고 밝은 빛이 되어 노래할게. 널 위한 하모니. 너무나도 소중하게 꿈꿔왔던 비밀의 시간, 간절히 기도했잖아.